게 아닙니다.
Louisiana Democrat Otto Passman got $277,000 in cash.
내부의 저항을 힘으로 누르는 동안 밖에서는 유신체제의 부도덕성이 폭로되고 있었다.
He was under indictment for bribery and conspiracy.
그 시작은 박동선 사건.
Richard Cannon of California got $262,000.
워싱턴 포스트지는 로비스트 박동선이 한국 정부 지시에 따라서 미 의회 의원 90명을 매수했다고 보도했다.
He has pleaded guilty to conspiracy. Cornelius Gallagher of New Jersey got $221,000, and the total of $25,000 went to Louisiana Governor Edwin Edwards, his wife, and his brother.
코리아 게이트라 불린 이 사건은 미국 정계를 뒤흔들어 놓았고 미 하원에서 프레이저 청문회가 열리는 계기가 된다.
미국 행정부에서 내가 알기에는 자기네들이 국회를 상대를 하는데 한국에 대한 군사원조를 계속하려면 미국 국회의 협력이 필요하다. 그 사람들이 동의 안 하면 예산이 통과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한국 측에 대해서도 미국 국회의원들을 좀 그 친한 세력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하는 그 부탁을 내용적으로 하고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정부 측에서는 그 미국 국회의원들을 좀 접근해 가지고 국회 속에 그 친한 세력을 또 만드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런 필요성을 느낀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기억일 걸로 아는데 10월 유신 헌법을 이제 통과시키고 일단 국회가 구성이 되고 일단락이 되니까 미국의 여러 가지 눈치를 안 볼 수 없게 됐다.
프레이저 청문회엔 김형욱이 증언에 나섰다. 60년대 박정희의 측근으로 중앙정보부장을 지낸 김형욱은 6시간 20분에 걸쳐 박정희 정권의 어두운 그늘을 폭로했다.
While there is contradiction or agreement, is more aware than any other individual in Korea of the strength and popularity of Mr.
김형욱의 폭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그는 박정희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 있는 새로운 작업에 들어간다. 회고록을 쓴 것이다. 김형욱의 회고록은 오랫동안 감추어진 박정희 정권의 부도덕성을 적나라하게 폭로했다.
한국 내에서는 흔히 요새도 그러하지만 조국의 이야기를 다른 데 가서 하면 좀 배신자라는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박정권 쪽으로서는 그 저항과 비판이 대단했습니다. 뭐 조국을 배신한 사람 뭐 이런 거 있었습니다만 그 양반이 얘기했던 내용의 그 폭발성 때문에 한국 민주화와 인권에 관한 새로운 관심이 제고된 측면은 분명히 긍정적으로 있었다고 생각하고.
국내에서의 저항과 미국의 따가운 눈초리를 받으면서도 박정희가 자신감을 보였던 것은 가시적인 경제 성과를 이룩한 때문이기도 하다. 77년 수출 100억 달러 달성. 박정희는 유신체제 내내 수출 100억 달러의 고지를 향해 달려왔다.
경제 성장은 그가 유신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내민 하나의 카드였다. 그해는 유례없이 대풍이 들어 14년 만에 쌀막걸리가 시판되기도 했다. 처절한 보릿고기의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렵던 옛 기억을 추억하며 쌀막걸리로 축배를 들었다. 수출 100억 달러와 쌀막걸리는 유신체제 속에서 숨죽이며 살아온 사람들에게 커다란 위안을 주었다. 박정희가 유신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내민 또 하나의 카드는 바로 자주국방이다. 유신체제 이후 방위산업과 무기 국산화를 추진해온 박정희는 미국의 압력 속에서 사정거리 180km의 장거리 유도탄을 개발해낸다. 그리고 한 달 후 국군의 날 행사에서 이 유도탄을 공개한다. 이것은 국민에게 자주국방의 성과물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수출 100억 달러 달성과 장거리 미사일 개발은 박정희에게 자신감을 실어주었다. 그러나 1978년 12월 총선 결과는 뜻밖이었다. 야당인 신민당의 득표가 공화당보다 1.1% 앞선 것이다. 이미 국민의 마음은 박정희에게서 멀어지고 있었다.
민족 붕괴의 부푼 꿈과 새로운 결의를 다짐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총선 결과의 충격 속에서 박정희는 제9대 대통령에 취임한다. 집권 후 5번째 임기였다.
불과 수년 전 우리가 체제를 정비하여 세계적인 유류 파동과 인도지나 반도가 적화된 직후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했던 굳센 단결의 교훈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박정희는 취임사에서 80년대에는 고도 산업국가 복지사회를 건설하겠다고 했다. 그는 총선 결과에서 나타난 국민의 마음을 읽지 못하고 있었다. 1979년 그 해는 위기로 시작됐다. 제2차 석유 파동이 찾아왔다. 정부는 잇따라 생활 필수품과 공공요금의 인상을 발표했고 물가도 치솟았다. 1차 석유 파동은 중동 진출로 극복했지만 이번엔 달랐다. 2차 석유 파동의 여파로 60년대 이후 최초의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다. 유신체제의 가장 강력한 버팀목이 무너지고 있었다.
79년 6월 카터 대통령이 방한한다. 박정희는 물론 카터의 표정도 밝지 않았다. 당시 두 사람의 서먹서먹한 만남은 불편한 한미 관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박동선 사건과 주한미군 철수 문제, 인권 문제와 핵개발 등 한미 관계의 갈등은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상황이었다. 한국에 도착한 지 단 6분 만에 카터 대통령은 주한 미 이사단 본부로 향한다.
동경의 이 선진국 그 경제 정상회담이 있어가지고 그 끝난 이후에 왔다고요. 밤늦게 도착했죠. 저 김포 비행장. 그런데 그때 뭐 비행장에서 뭐 내려오는 표정 보니까 썩 그렇게 뭐 부드러운 표정이 아니었어요. 꽤 굳은 표정이더만요. 예. 그 사람은 아주 저 대통령 당선된 직후의 기자회견 때도요, 한국에 관해서 좋게 얘기를 안 했어요. 안 하고, 그 얘기를 할 때 뭐 인권 얘기도 했고, 또 주한미군 감축 문제, 그건 자기가 틀림없이 추진한다고 아주 장담하고 했으니까, 우리는 우리대로 기분 별로 좋지 않았죠.
날씨가 좋지 않다는 핑계로 카터는 한국군 방문을 취소하고 주한 미군 부대에서 미군 병사들과 조깅을 한다. 카터의 태도는 박정희에게 압력으로 다가왔다. 6월 30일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다. 박정희로서는 불편한 한미 관계를 누그러뜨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다. 하지만 회담을 마치고 나오는 박정희와 카터는 더욱더 굳은 표정이었다. 미국과의 관계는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다.
철군하겠다 하는 것이 잘못이다 하는 걸 자기가 직접 좀 카터 대통령께 이 얘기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미리 상당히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 통역하는 사람 보고도 사전에 내가 이런 내용으로 얘기할 테니까 미리 좀 준비를 해두라고까지 하셨다는 얘기를 아주 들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회담 시작하니까 제일 먼저 당신이 이제 그 문제를 끄집어냈단 말이에요. 주한 그 미군 감축 문제. 그리고 아마 전부 내가 보기엔 한 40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해 여름.